다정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박란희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제94회 정례회 제2차 본회의의 시정질문을 통해 세종시 로컬푸드의 개선 방향에 대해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건강한 시민, 행복한 농민, 함께하는 세종시라는 비전 아래 2015년 시작된 로컬푸드 운동은 안정적 소득 지원과 신선하고 안전한 먹거리 제공의 공로를 인정받아 2023년 지역 먹거리 지수 평가에서 대상을 받는 등 지역 먹거리 사업의 선도적인 역할을 담당해왔습니다. 이러한 발전을 지속하기 위해서라도 지난 시정질문에서 강조한 바와 같이 싱싱장터 등에서 판매되고 있는 농축산물의 품질관리와 안정성 강화, 공정하고 효율적인 매장관리, 가공지원센터의 활용성 제고 등 지속적인 개선에 힘써주시길 바랍니다. 본의원은 오늘 로컬푸드 운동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 운영적 측면에 대한 추가적인 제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취약농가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맞춤형 지원 사업을 발굴하고 확대해 나아갈 것을 제안합니다. 지난 시정질의에서 도농상생국 양완식 국장의 답변과 같이 세종시는 2023년 회계연도 지방보조금 유지 필요성에 대한 부서별 자체평가에서 동일보조 사업자가 계속해서 보조금을 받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로컬푸드의 취약농가 수거 서비스 사업비 일부 지원 사업을 C등급으로 분류하여 폐지하였습니다. 그러나 같은 기간 C등급 평가를 받은 다른 사업들의 예산은 편성되어 세종시의 농민 정책에 대한 진심이 무엇인지 의구심을 갖게 합니다. 세종특별자치시 로컬푸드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제4조와 제5조, 제23조에서는 수거 서비스와 로컬푸드 육성의 실효성 있는 사업 추진을 위해 매년 필요한 사업비를 예산에 반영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북부권의 고령, 여성, 취약농가 등에 대한 수거 서비스 지원은 로컬푸드 운동의 본질적인 가치를 실현하는 것이며 소농가의 안정적인 판로와 수입을 제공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업인 만큼 반드시 재추진되어야 합니다. 둘째, 세종 로컬푸드의 경직된 인사구조와 직원들의 처우 개선을 요청드립니다. 싱싱장터는 개장 이래 단 한 차례의 평일 전체 휴무 없이 지속 운영해 왔습니다. 그 사이 직원 성과급은 사실상 동결 수준에 머물렀고 처우 개선은 이루어지지 않아 퇴사율이 12%까지 증가하였습니다. 직원들의 개별적인 성과가 승진의 보상으로 연결되지 않는 구조적인 한계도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싱싱장터가 지역경제와 농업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만큼 그 중심에서 근무하는 직원들이 안정적이고 만족스러운 환경에서 일할 수 있도록 처우 개선에 관심을 두시길 당부드립니다. 셋째, 경쟁력 강화를 위한 경영 혁신이 필요합니다. 세종 로컬푸드는 개장 이후 처음으로 1억 4,900만 원의 당기 순손실이 발생했으며 이에 대한 보완책으로 판매 수수료 인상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단순 수수료 인상을 통해 적자 구조를 개선하려 한다면 결국 상품의 가격 상승과 소비자의 이용률 감소, 매출 하락으로 이어져 시민과 농민 모두에게 부담을 줄 우려가 있습니다.
현재도 싱싱장터의 가격 책정에 대한 소비자 불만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에서 수수료 인상이라는 단편적인 방법이 아닌 경영 진단 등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는 노력이 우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지난해 세종 로컬푸드 결산보고서에 따르면 업무 추진비는 약 580만 원에서 2,200만 원으로 3.7배 증가했고 관서 운영비도 약 1,100만 원에서 2,200만 원으로 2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반면 시설비는 약 3,800만 원에서 1,400만 원으로 절반 이하로 감소했습니다. 이러한 예산 편성의 불균형을 개선하고 내부 운영의 효율성을 높이는 등 경영 혁신을 먼저 검토해 주실 것을 제안합니다. 또한 수수료 인상이 불가피하다면 일률적인 적용보다는 타 지역 수산물에 대한 수수료와 대량 생산 농가에 대한 요율 조정 등 보다 종합적이고 합리적인 방안을 적용하여 소비자들이 믿고 찾는 매장으로 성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조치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성장을 위해 끊임없이 달려왔던 세종시 로컬푸드는 이제 양적 성장을 넘어 질적인 내실을 다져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본의원이 제안한 사항들을 적극 검토하여 내부 경쟁력을 강화하고 로컬푸드 운동 본연의 가치를 되살려 세종시가 지속가능한 융복합도시로 더욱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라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